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스텔라이브가 첫 번째 단체 콘서트를 하는데 다름 아닌 헤비가 거기에다가 어? 똥을 뿌려가지고 난리가 났어요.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헤비가 우리 뱀뱀이들 충성도 테스트에 들어갔죠. 왜냐면 스텔라이브가 처음으로 이제 단체 콘서트를 하는데 그때 방송을 딱 킨 거야. 왜 그런 식으로 했냐면은 너네들 스텔라이브 콘서트 보러 갈 거야, 아니면 내 방송 볼 거야, 여기서 딱 정해라, 이렇게 말한 거란 말이야. 그쵸? 그래가지고 뱀뱀이들이 선택의 기로에 섰다 라는 겁니다. 그쵸? 자, 일단 결국 본성이 드러나기 시작했죠. 그러니까 강사장 통수친 그 인성 어디 안 간다고 이제 본격적으로 불편한 심경을 드러내기 시작했어. 너네들 내 팬이야, 스텔라이브 팬이야? 너네들 나를 좋아해, 강지를 좋아해? 어? 말해봐! 하는 거야. 그쵸? 실제로 스텔라이브 아이리 칸나로 활동했었던 칸나는 강사장 통수치고 스텔라이브를 나와서 현재 헤비로 활동 중이죠. 요 과정에서 헤비랑 강사장이랑 사이가 많이 안 좋아졌단 말이야. 그쵸? 대놓고 싫은 티도 팍팍 냈어. 그쵸? 근데 이 스텔견들이 이악 물고 강사장이랑 칸나 사이 나쁜 거 아니다 이러면서 헤비는 여전히 스텔라이브 좋아하고 스텔라이브 버튜버들이랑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막 아가리를 털었단 말이야. 그쵸? 근데 정작 헤비는 이 부까지 꼬셔가지고 이사로 데뷔시켰고 회사 나갈 때 다른 직원까지 꼬셔가지고 같이 데리고 나갔다니까. 너네들이 사장이라고 생각해봐. 이게 용서가 되는 행위냐고. 그쵸? 그리고 이제 지금 헤비랑 이사는 스텔라이브랑은 상종도 안 하는 상황이죠. 게다가 강사장도 마찬가지로 헤비 언급 금지까지 시키면서 철저하게 외면 중이야. 그런데도 너네들은 헤비랑 스텔라이브가 사이가 좋아 보이냐? 이거는 이게 사이 좋아 보인다면은 눈치가 없는 거야, 아니면 지능이 떨어지는 거야, 아니면 사회성이 떨어지는 거야, 뭐야? 진짜 이해가 안 간다니까, 스텔견들 아가리 터는 게. 그쵸? 그리고 이번에 이제 스텔라이브 첫 콘서트 때 기습 웃다갖고 카부세까지 하면서 난리를 쳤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칸비야, 어? 이게 맞냐고. 그쵸? 자, 일단 우리 칸비님이 뱀뱀이들 충성도 테스트를 들어갔어요. 딱 정하라는 거지. 지금 내 방송 보러 안 오는 새끼들은 각오해라. 어? 너네들 나야 스텔라이브야. 어? 선택하라는 겁니다, 이거는. 그쵸? 그러니까 이 방송에 안 오잖아. 안 오면은 어, 너 그때 내 방송 안 온 거 보니까 스텔라이브 콘서트 보러 간 거네? 내 방송 알림이 떴는데도 안 보러 온 거네? 마음에 담아둔다니까, 한여들은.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대놓고 전쟁을 선포한 겁니다. 그쵸? 밑대때요!
이거죠. <laughs> 자, 일단 이 충성도 테스트는 왜 하는 걸까? 일단 기념할 만한 첫 스텔콘에 대놓고 가부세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강사장이랑 사이는 안 좋더라도 스텔라이브랑은 사이 좋다, 이런 식으로 스텔견들이 아가리를 터는 놈들이 있었단 말이야. 그런데 그런 개소리도 완벽하게 반박을 당해버렸어요. 근데 뭐 대부분의 스텔견들은 강사장이랑 또 사이 좋다고 개소리를 하긴 합니다. 그쵸? 그러니까 칸나는 이 행동으로 인해가지고 강사장이랑 싸워가지고 스텔라이브 나온 거고, 강사장의 스텔라이브도 싫어하는 거야. 어, 강사장만 싫은 게 아니라 스텔라이브 자체가 싫어진 거야. 그렇기 때문에 다른 동료 버튜버들이 하는 콘서트임에도 불구하고 가부세를 하는 만행을 저질렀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했듯이 그날 방송 내가 카부세를 했는데 내 방송에 안 온 애들은 아무리 나를 좋아한다고 말했지만은 결국 나보다는 스텔라이브가 좋았던 거구나, 너네들은 흥이다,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쵸? 그러니까 이후에는 아무리 칸나한테 돈을 쓰고 채팅치고 빨더라도 칸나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때 방송 안 온 너는 나보다도 스텔라이브를 선택한 거네. 음, 이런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아무리 슈퍼챗 싸줘도 네 채팅만 안 읽어. 진짜로. 어, 이게 한여들 특징이거든. 어, 한번 삐진 거 있잖아. 내가 방송 켰거든. 제 방송이랑 내 방송을 똑같은 시간대에 했는데 항상 내 방송 와가지고 채팅치고 슈퍼챗 쓰, 쓰던 애가 안 와. 그래가지고 나중에 걔 방송 아카이브를 훑어봤더니 내 방송이 안 있고 얘 방송에서 채팅치고 있네. 이런 한여들한테 용서받으려면 어, 슈퍼챗 한 백만 원 쓰고 나서 죄송하다, 미안하다, 어, 사랑한다, 이래야지 용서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대놓고 가부세하면서 진짜 자기 찐팬, 충성도 높은 애들은 누구냐 걸러내기를 한 거야. 그쵸? 그러니까 자기가 삐진 거를 티를 안 내지만은 이런 식으로 어, 네가 알아서 눈치 까고 나한테 대가리 박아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헤비야 미안해, 어, 너 말고 스텔라이브 콘서트 보러 가서 미안해 이러면 자기는 화 안 난 척, 그런 거 나는 처음부터 신경 안 썼다는 척, 어, 무슨 소리야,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방송 보세요. 그런데도 가끔씩은 내 방송 떠올리면서 돌아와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말한다니까. 그게 역겹죠. <laughs> 카부세라는 거는 겹친다는 소리고 똑같은 시간대에 방송을 키는 걸 말해요. 그러니까 상대방 방송을 방해하기 위해서 내 방송 시청자가 그쪽 방송으로 넘어가지 않게끔 하는 짓거리입니다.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다 개별적인 방송이니까 사실상 같은 시간대에 방송 켜도 문제없긴 한데 스텔라이브나 홀로라이브나 이런 식으로 하코 안에서 시청자를 공유하는 사이면은 이런 가부세가 굉장히 큰 타격을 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일단 왜 이런 짓을 한 걸까? 일단 본인도 자기 팬덤 기반이 스텔견들이란 걸 충분히 인지를 하고 있어요. 그쵸? 근데 여자 맘이라는 게 알면서도 물어보고 싶고 확인하고 싶고 테스트를 하고 싶어 하잖아. 그쵸? 그래가지고 본인도 알아. 너네들 스텔라이브 보는 애들인 거 알아. 근데도 그래도 내가 더 좋지. 나야 일이야. 나야 스텔라이브야. 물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너네들 스텔라이브 보는 거 알지만은 혹시나 방송 시간이 겹치면 그래도 내 방송 봐줄 거지 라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쟤네들 다 스텔라이브 보는 것도 알면서도 그래도 마음 한켠에는 내가 조금이나마 조금만이라도 어, 손톱의 때만큼이라도 내가 더 좋지 라는 거를 확인받고 싶어 하는 거야. 그쵸? 그러니까 이제 내 방송 보는 애들이 스텔라이브 콘서트 보러 안 가고 헤비 방송 보러 왔다 요런 말을 해주길 바란다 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런 말 하더라도 신경 안 쓰는 척 하면서도 입꼬리는 올라가는 게 한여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헤비는 드디어 이제 본성을 드러낸 거야. 그리고 이제 욕심을 내는 거죠. 더 이상 스텔라이브랑 팬덤을 공유하는 게 아니라 자기만의 팬덤을 갖고 싶은 거야. 자신의 진짜 정예병들, 진짜 충성도 높은 애들을 구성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스텔군 중에 카부세를 하면서 충성도 테스트에 들어간 거다라는 거예요. 자, 일단 근데 이런 충성도 테스트가 굉장히 어이가 없긴 하죠. 왜냐면은 일단 자기 팬덤이 스텔견 기반이고 칸비가 스텔라이브의 적대적인 모습을 보이며 스텔라이브 팬덤 스텔견들이 다 떨어져 나간단 말이야. 이거는 너도 알고 나도 알고 개나 소나 남녀노소 다 안단 말이야. 그쵸? 근데 이거를 칸비가 몰랐을까? 진짜로 몰랐으면 눈치 없고 감다디인 거고, 알면서도 한 거면 무리수를 둔 거야. 그쵸? 그러니까 강사장에 대한 감정이 안 좋더라도 티를 내지 말아야 되고, 근데 이미 티를 낼 대로 다 냈죠. 그렇지만은 강사장은 싫지만은 스텔라이브는 좋아합니다 라는 태도는 유지할 필요가 있었단 말이야. 그쵸? 왜냐하면 스텔라이브를 좋아하는 팬들이 내 시청자고 내 시청자들이 좋아하는 거를 내가 해줄 필요가 있으니까. 그쵸? 그렇기 때문에 강사장이랑 사이 안 좋기 때문에 강사장을 좋아한다는 말을 할 필요가 없어. 그렇지만은 윤이랑 여전히 연락하고 지내고 사이 좋고 다른 애들이랑 또 사이가 좋고 여전히 스텔라이브 좋아한다, 이런 식으로 말할 필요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런데 결국에는 그 연기를 못하고 본성을 드러내버린 거야. 그래가지고 충성도 테스트하면서 대놓고 스텔라이브의 적이라는 거를 드러내버린 거야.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그걸 드러낼 시기가 아니었어. 예를 들어가지고 헤비가 구독자가 막 백만, 이백만, 삼백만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스텔라이브가 뭐 하든 말든 내 할 바 아니다. 내 방송 열심히 하면 돼. 내 활동 열심히 하면 돼. 그쵸? 근데 아직까지는 그 위치까지 못 갔단 말이야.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스텔라이브 빨 없더라도 자기 혼자 잘 나갈 수 있다고 착각을 한 거야. 너무 시기상조였다니까. 그런데 이런 식으로 이미 질러버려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다라는 거예요. 자, 일단 칸비의 기싸움은 아직까지는 시기상조라고 봅니다. 일단 왜냐면은 많은 스텔견들이 여전히 칸나랑 강사장이 사이가 좋다는 말을 믿고 있단 말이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감정은 대놓고 드러내지 말았어야 했어. 어. 왜냐면 조누가 아무리 얘네둘이 사이 나쁘다고 진실을 알리더라도 조누 말은 거짓말이라고 굳게 믿는 애들이 있단 말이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확신을 주면 안 됐었거든. 아직까지 걔네들을 이용해가지고 채널 키우고 돈을 뜯어내야 되는 상황이었단 말이야. 아직 자신의 인지도가 스텔라이브보다 높지 않다는 거를 인지를 못하고 있다니까. 지가 스텔라이브보다 잘났다고 생각한단 말이야. 어?
팀보다 위대한 선수는 없다니까. 맞아 아니야. 그쵸? 근데 지금 지가 메시고 호날두인지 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큰 사고가 터진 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전히 스텔견들은 헤비랑 스텔라이브를 비교를 하면 누구를 선택하냐면은 대부분 아직까지는 스텔라이브를 선택합니다. 호로라이브도 마찬가지야. 막 아쿠아나 키류코코나 이런 애들이 나갔잖아. 그러면 그때까지는 무조건 따라간다, 어? 이렇게 말한단 말이야. 근데 개인세 방송 시작하잖아. 그러면 처음에는 재밌어. 처음에는 재밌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재미가 없어져. 왜? 호로라이브의 합방에 참가를 못한다는 게 크게 다가오거든. 그러면 결국에는 나갔던 애들이 다 호로라이브로 돌아오게 돼 있어. 마찬가지야. 헤비 방송 끝까지 칸나 따라간다 했던 놈들 그 중에서 스텔라이브 방송 안 보는 애들이 없어. 그 정도라니까. 결국에는 이 학고의 파워가 개인이 이기기는 쉽지가 않단 말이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칸나는 헤비로 활동을 하면서 여전히 이거를 이용할 필요가 있었어. 그러니까 내가 버는 돈을 더 이상 스텔라이브에 나눠줄 필요는 없지만은 결국에는 내가 칸나라는 게 동네방네 소문 다 나 있으니까 그 인프라를 계속해서 몰래 몰래 도둑질하면서 이용을 해야 된다고. 도둑놈 마냥. 맞아 아니야. 그쵸? 왜냐면은 일단 실제로 칸나였던 건 사실이고 게다가 개국공신이잖아. 충분히 이용 자격은 있었단 말이야. 그쵸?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티내지 말고 저는 여전히 스텔라이브 좋아합니다, 어? 이러면서 여러분 스텔라이브 방송 보셨나요? 하면서 어그로 끌면서 방송을 했었어야 되는데 크나큰 실수를 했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이런 실수를 하면서 대놓고 스텔라이브에 대한 안 좋은 감정이 있다는 걸 티를 내잖아. 그러면 결국에는 아이리 칸나라는 스텔라이브의 역사도 지워질 수가 있다니까. 아예 졸업생이 아니라 제명을 당할 수도 있단 말이야. 적당히 해야 됩니다. 이렇게 대놓고 티내면 안 돼요. 그쵸? 그러니까 가면 갈수록 표독스러워지고 있어. 자, 그러면 칸나가 어떻게 행동을 했었어야 됐냐. 일단 스텔콘 있는 날만큼은 딱 스텔콘 끝나는 시간대에 방송을 켰어야 됐어. 그러면서 이제 뭐라고 말을 했어야 됐냐. 제가 좋아하는 버튜버 그룹 콘서트가 오늘 있었어요. 여러분 보러 가신 분 계시나요? 이러면서 뭐 칸나가 보러 갔다면은 저도 보고 왔어요 하면 좋고, 아니면 뭐 나도 보러 가고 싶었는데 시간이 안 나서 못 갔고 온라인 시청으로 봤다 이러면서 아 너무 좋았다, 어? 나도 저런 무대 서고 싶었다 이런 말 해줬으면 난리가 났었을 거란 말이야. 그쵸? 어, 야, 이렇게 장사하기 쉬운 방법이 있는데 왜 그런 어려운 길, 가시밭길을 가려고 하냐고. 맞아 아니야. 그냥 숟가락만 얹으면은 그냥 돈을 벌었을 거란 말이야. 조회수 달달하게 뽑았을 거라니까. 어, 근데 왜 이런 쉬운 길을 안 가냐고. 그 자존심 세우면서 강 사장이 얼마나 싫었으면 그렇게까지 안 하냐고. 어? 이게 정답인 거 너도 알고 나도 알고 걔나 서나 남녀노소 다 할 텐데. 맞아 아니야? 그쵸? 아, 그러면서 이제 방송 딱 켜가지고 이제 스텔콘 끝나고 돌아가는 애들이 지하철에서 볼 수 있게끔, 그리고 스텔콘 안 보러 갔던 친구들도 여기 와가지고 칸나 헤비가 스텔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 들으면서 어 스텔라이브 노래도 한번 불러주면 얼마나 좋아. 어 아이리 칸나 오리지널 곡 부르면서 제가 좋아하던 버튜버의 노래입니다 하면서 부르면 되잖아. 어? 뭐 강사장이 문제 삼을 것 같아? 아카이브 안 남기면 되잖아. 어? 강사장 눈치 보는 게 중요해. 내 조회수가 중요해. 달달하게 벌려면 이용할 수 있는 거 모든 걸 이용해야 될 거 아니야. 그쵸? <laughs> 이런 식으로 어그로 끌 만큼 끌어가지고 활동에 도움이 되는 걸 했으면 됐을 텐데 왜 이렇게 가부세하고 기싸움하고 그러는지 너무 이해가 안 간다. 그쵸? 자, 어쨌든 간에 이런 식으로 칸비가 대놓고 티를 내주는데 이제 그만 인정하시길 바랍니다. 헤비랑 강사장 사이 안 좋고 헤비는 강사장의 스텔라이브를 싫어합니다. 물론 스텔라이브 소속의 다른 버튜버들은 헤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뭐 따로 연락하고 지내는지 모르겠어. 뭐 윤희는 그래도 뭐 헤비가 자기 친구라고 하는데 그래도 강사장이랑 더 친해 보이긴 하죠. 그래가지고 소속 버튜버들은 뭐 강지 따라서 헤비를 배신자로 생각할지 아니면 그냥 강지 때문에 친하게 지내는 티를 안 내는 거지. 알 수 없어요. 어, 개인적으로 연락 주고받는지도 모르겠고. 그쵸? 근데 이미 이브가 헤비 따라가지고 회사 같이 그만뒀잖아. 그렇기 때문에 헤비랑 친하게 지내는 모습을 강사장한테 들켰다가는 난리 날 수가 있어요. 실제로 이런 식으로 회사 나간 애랑 친하게 지내면은 내부 기밀 유출이라고 해고당할 수 있단 말이야. 홀로라이브가 이런 식으로 내부 기밀 유출이라면서 나간 애들이랑 친하게 지내지 말라고 대놓고 압준단 말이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유매 퍼센트 때 일기생 애들 단체로 모가지에 해고시킨 강사장 스타일 보면 지금 막 헤비랑 친하게 지내고 방송에서 헤비 이야기하고 이런 애들은 강사장한테 빠따 맞을 수도 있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티를 내지는 못할 거다 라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또 조누가 폭로를 했죠. 그러면 스텔견들 이번에 또 어떤 개소리를 할까? 뭐 대충 변명이 예상이 가요. 원래부터 방송하던 시간이었다. 어차피 다른 회사가 됐는데 걔네들 방송 시간까지 신경을 써야 되냐. 이제는 관계없는데 어? 왜 스텔콘 시간 동안 방송을 못하게 하냐. 그리고 정확한 시작 시간부터 가부세한 거 아니니까 문제없다. 볼놈들은 다 보러 가는 시간대에 중간에 방송 켰으니까 가부세 아니다. 어차피 스텔콘 보는 사람들은 다 보러 갔고 안 보는 사람들을 위한 방송이다. 이런 식으로 변명을 할 거란 말이야. 근데 아무리 그렇게 변명을 하더라도 스텔곤을 보지 않았다는 것도 맞고 가부세를 한 것도 맞아. 그리고 강사장이랑 사이 안 좋은 것도 맞단 말이야. 아무리 어떠한 변명을 한다고 하더라도 전혀 수습이 안 된다니까. 맞아 아니야. 그쵸? 그러니까 온갖 개소리를 하면서 아무리 옹호를 해보려고 하더라도 옹호가 안 된다 이거예요. 왜? 강사장이랑 칸나랑 아가리 털면서 싸웠던 거 그것만 봐도 둘이 사이 안 좋은 거 맞고, 헤비 따라가지고 이사가 나가가지고 버튜버 데뷔 처한 것만 봐도 강사장 입장에서는 얘네들을 용서할 수 없는 배신자예요. 배, 배, 배신이야 배신. 맞아 아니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모든 정황이 칸비랑 사장이 사이가 안 좋다는 걸 증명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칸비가 강 사장뿐만 아니라 스텔라이브의 활동까지 방해하고 있다는 정황이 드러난 이상 얘네들의 관계는 더 이상 수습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스텔라이브의 콘서트에 칸나가 예토전생해가지고 깜짝 게스트, 특별 게스트로 등장한다는 그런 꿈은 이제는 접는 게 맞는 것 같다 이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왜 자꾸 헤비랑 강사장이랑 사이 좋은 거를 강요를 하냐? 강요하지 마. 너네들 또 회사 상사랑 사이 좋냐? 안 좋잖아. 너네들 또 이유 없이 싫어하는 놈 있고 이유 이씨 싫어하는 놈 있고 그냥 직장에서 만나는 애들 다 싫잖아. 근데 왜 칸나는 사장이랑 사이 좋길 바라냐고. 그쵸? 회사 그만둘 수도 있는 거고 전 직장 똑같을 수도 있는 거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그냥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은 누구의 편을 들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막 내가 칸나 이야기하고 강지 이야기하고 이러면 이랬다 저랬다 한다고 하는 거야. 야, 그러면 내가 씨, 본 적도 없는데 내가 왜 누구 편을 들어야 돼? 걔네들 서로가 죽을 죄를 진 것도 아니고 상대방한테 있어가지고 어마어마한 원수질 만한 범죄 행위를 한 거 아니에요. 걔네들 둘은 그냥 지들끼리 싸우는 거야. 어? 그래가 얘가 이런 잘못했고 얘도 이런 잘못했다. 얘는 이렇고 쟤는 이렇다. 나는 그런 말 한 거야. 내가 왜 씨, 누구 편을 들어야 되냐고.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마 진짜. 어? 그냥 우리는 보면 돼. 보고 싶은 방송, 헤비 방송 봤다가 스텔라이브 봤다가 하면 돼. 그리고 쟤네들이 싸운다? 그러면 그냥 팝콘이나 뜯으면 된단 말이야. 왜 자꾸 누구 편을 들어야 되냐고. 너네들은 세상을 흑백으로 나눠서 보지 마. 어? 쟤가 흑이고 쟤가 백이다 이러면 꼭 누군가의 편을 들어가지고 어떤 진영에 서야 되는 게 아니에요. 중립을 서. 아니면 얘 편 들었다 쟤 편 들었다가 마음대로 하란 말이야. 어? 너네들이 누구 편 들더 간에 너네들 인생에 아무런 도움이 안 돼. 그냥 씨 불났으면 구경이나 하라고. 똑같은 소리 하고 있는 거야. 너네들이 누구 편 들어가지고 어? 결사항쟁하면서 싸워준다고 해가지고 뭐 얘네들이 너네들 얼굴이나 이름이라도 기억해 줄 것 같냐? 너네들은 그냥 생판 남이야. 그니까 괜히 둘이 사이 좋다고 말도 안 되는 전화가 같은 소리 하지 말고 그냥 씨 구경이나 처하세요. 그냥 씨 칸나 편에 서가지고 스텔라이브 방송 안 보고 스텔콘 안 가고 헤비 방송 봤다고 해도 그렇다고 해가지고 헤비가 너네들을 특별하게 여겨주는 건 아니란 말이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막 강사장 편에 서가지고 칸비 손가락질하고 칸비를 배신자고 칸비 방송 보이콧 하겠다고 해도 너네들은 자유야. 어, 그렇게 하고 싶으면 해도 돼. 근데 그렇게 한다고 해가지고 뭐 씨발 뭐가 되냐.
아무것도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하고 싶으면 그렇게 해도 되는데 그거에 막 인생을 쏟아붓고 또 아닌 신념을 가지고 막 악플 달고 막 그렇게 살지 말라고. 시간 낭비니까. 그냥 씨, 와, 한여 둘이 존 기싸움하면서 첫 싸우네 깔깔깔 거리란 말이야. 그쵸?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그래도 진실이라는 게 있고 팩트라는 게 있잖아. 진실을 마주했으면 그냥 받아들이란 말이야. 왜 자꾸 그 진실을 호도하고 거짓된 망상으로 선동과 날조를 하면서 아가리를 쳐털고 다니냐고. 스텔견들 버러지 같은 새끼들이. 씨발 전능아 애새끼도 아니고 진실을 받아들이는 게 그렇게 어려워? 내가 이렇게 알기 쉽게 알려줘도 그냥 받아들이라니까. 왜 이거에 그렇게 화를 내냐고. 둘이 싸우면 싸울 수도 있는 거지. 맞아 아니야? 그쵸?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칸비가 결국에는 선빵을 쳤죠. 사실상 스텔견들이 지지를 하는 칸비인데도 불구하고 자기 지지 기반 애들을 무시하는 행동을 한 거란 말이야. 이거는 진짜로 멍청한 행동이었습니다. 어느 정도냐면은 오바마가 흑인 비하한 수준인 거야. 자기 지지층이 죄다 흑인인데 흑인은 못 배워가 먹어가지고 범죄를 저지르는 거다. 나는 흑인이랑 상종하고 싶지 않다. 만약에 오바마가 이렇게 말했다고 생각해봐. 바로 정치 인생 끝난단 말이야. 맞아 아니야? 그쵸? 게다가 같은 소속사가 된 테리가 자꾸 헤비 보고 칸나님 칸나님 이지 하고 있죠. 어, 한여들 기싸움이 장난 아닙니다. 그쵸? 그래가지고 결국 이렇게 진실을 알게 된 스텔견들이 과연 이런 칸비의 지지를 철회할지 아니면 스텔라이브를 버리고 헤비를 지지할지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많은 애들이 칸비의 진실을 알게 됐기 때문에 칸비를 버리고 스텔라이브로 돌아오게 될 겁니다. 그쵸? 뭐 돌아온다고 해도 원래부터 완전 칸비한테 가있던 건 아니었어. 그쵸? 칸비 방송도 보고 스텔라이브 방송도 보던 애였는데 이런 식으로 칸비가 이런 태도를 취하게 되면 결국에는 아직까지 스텔라이브에 마음이 많이 있는 친구들은 결국에는 헤비를 손절하게 될 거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래가지고 잘못된 행동으로 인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스텔견들의 지지를 못 받게 될 텐데 이 역경을 칸비가 도대체 어떻게 헤쳐나갈지 요거는 상당히 기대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